저기 한 마리 새가 날아가네요. 하얀 새도 있고요. 여기는 경기도 안성시의 한천입니다. 물이 비교적 깨끗한 편이고요. 물의 흐름도 괜찮습니다. 수심은 아주 깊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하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뜨거운 낮이라서 그런지 물고기는 물 바닥까지는 잘 보이는데 물고기는 보이질 않네요. 그래도 깨끗한 시내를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그래도 새들이 있는 걸 보니까 물고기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. 맞은 편이고요. 녹조 현상은 없고요. 물이 비교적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. 이 물이 이제 저쪽으로 흘러 내려가서 안성천과 합류하고 그리고 평택 쪽으로 바다 쪽으로 흘러나가게 됩니다.